안녕하세요, MINO JINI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제가 한동안 국내에 있었어가지고 국내 일상 영상을 좀 올리긴 했는데 오랜만에 태국 한번 가보려고 이제 방콕, 방콕 갔다가 끄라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아홉 시, 저녁 아홉 시 비행기라서 도착하면 새벽 두 시라 사실 뭐 갈 곳이 없어서 방콕 도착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고 그 다음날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저는 이제 막 태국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일단은 달러 바꿔야 되는데 일단은 환전하는 곳을 한번 찾아보고 환전을 하고 아마 그리고 바로 숙소로 가야 될 것 같아요. Excuse me, sir. 어, money change? Money exchange? 별로 좋진 않네요. 그래도 일단은 예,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요. 한 이백, 이백 바트 정도 차이 나는데. Thank you. 와, 씨. 어, 그래도 엄청 덥진 않다. 저 긴팔인데. 날씨가 그래도 습하지도 않은데요? 좀 습한 건가? 조, 조금, 조금 습하다. 아니, 여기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지금 가다 보면은 아마 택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찾고 있는데 그랩. 아, 그랩은 저기 또 이쪽에도 있네. 그랩 pickup point. 아, 예, 예, here. 어, 아리, 아리. 어, A part, part?
Airport. 오.
네.
음.
음. 어허. 녹색과 노란색. 다 보니, 오늘 다행히도 여기 번역이 되네요. 태국어인데. Thank you.
One people? One people?
예, one people.
Okay, yes.
와. 아, 여기도 반대네, 한국이랑.
Okay, your name? Your name?
예, my name. 야, 근데 확실히 제가 여기 뭐냐 보니까 세부, 세부 때보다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날씨도 그렇고 습하지도 않고 습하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서 마음에 드네요.
어, 어쨌든 진짜 오늘은 시간도 많이 늦고 해서 뭐 어디 가, 가거나 뭐 못하겠지만 그래도 음, 어쩔 수 없죠. 내일 일어나서 켜보는 걸로. 오. 어? 위로 올라가야 되나? 뭐 적혀져 있는 게 없네. 티켓. 네, 머신. 아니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봐? English. 어? 블랙뱅크. 어? 어떻게 이거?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사십 바트. 사십 바트면은 일단은 하고, 돈 어디다 넣어 이거? 뭐야? 돈도 아니잖아. 응? 아, 여기 동전만 되네요.
You need some help?
아, 예, please. 어, 도와주시네. I want to go 파타야.
ฮะ
파, 예, 파타야 타이? 아, 예.
พญาไท
아, Finish?
Yeah.
아, thank you. 저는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에헤. 흐야! 어, 좋아. 이런 데서 먹어야지. 예, order please. 예. 팟타이 치킨.
Butter chicken one,
One and 예, grill chicken.
grilled chicken.
예. 아, no, no rice.
No rice.
예.
Some drink.
어, 어, wait. Coke.
One Coke.
예, 아, two Coke. 예? Two Coke.
Two Coke.
예.
와, 처음으로 약간 이런 데서 처음으로 먹는 것 같아요. 길거리 야시장 같은 데에서. 주변이 이렇게 돼 있어요. 주변이 이렇게 돼 있고 앞에 그릴 저런 식으로 할 수 있더라고요. 저는 팟타이 하나랑 이거 시켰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 라이스 없는 걸로 해서. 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신기해요. 자, 점심 나왔습니다. 콕 두 개랑 이건데, 아, 한번 먹어볼게요. 냄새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일단 맛은 팟타이는 안 먹어봤는데 약간 케찹에 버무린 그런 느낌? 음, 음, 먹을만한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이런 맛인가? 팟타이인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어, thank you. 오, 이것도 왔어요. 치킨도. 어, 짱 맛있어 보여. 음, 어, 진짜 맛있다. 음, 개맛있다. 저는 다 먹었습니다. 아, 근데 배부르다. 원래는 살짝 입가심만 하려 했는데 너무 많이 먹었다. 일단은 여기 바로 옆에 사원이라서 사원을 한번 둘러볼까 하고 있어요. 어, 목걸이 하나 사볼까? 아, 뭐야 이거? 목걸이? 이게 목걸이인가? 야, 뭐야 이거? 관람차? 대관람차? 이런 거네? <laughs> 야, 씨. 야, 뭐야? 해보고 싶다 이거. 직접 하는 거야? 아, 근데 재밌는 거 많다 여기. 어? <clears throat> 음, 요런 데서 이렇게 음식을 파네. 오. 아, 저렇게 있네. 초록 색깔로 마리화나. 음, 마리화나 들어가지고 초록 색깔 돼 있다. 저거 초록 색깔 나뭇잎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거라는 건가 이거? 카메라. 이건 뭐지? Please take off your shoes. 어, shoes. Take off shoes. 여기다 신발 벗고. 옷도. 와우. 여기 왔는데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크다. 어, 뭐야? 불상들 진짜 많다. 다 금인가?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무릎 꿇고. 어, 자세가 이건가 봐요. 무릎 꿇고 기도하고. 나가보자. 아, 이런 거 경험해보는 것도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이런 데 와서 이런 데서만 할 수 있는 그런 문화? <laughs> 근데 어떻게 기도하는지 모르니까 <clears throat> 어떻게 앉아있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앞에 보이신 그 뒤에 분도 그렇고 다른 몇 분 있으셔가지고 그분들 따라 했어요. 아, 다 또. 아, 야, 이쁘다. 이건 뭐지? <clears throat> 뭐라는지 잘 모르겠네요. 글씨가 다 태국어라서. 야, 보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가 끝인 것 같아요. 한번 나가서 사실 뭐 할지 모르겠지만 저녁에 야시장을 한번 가볼까 하고 있어요.
어? 이건 뭐지? What is that?
อ่าลอตโต้
아, 로또. 아, 로또구나.
You know
아하, 어, 신기하다. <laughs> 아, lucky number.
lucky number.
어? 이거 뭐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Here, 쓱쓱쓱?
อ่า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에? 쓱쓱?
เออ one hundred ลูก เออ one one
one hundred? 아, 터치 is okay? 터치? 아, 아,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음, 아, 이건 뭐 긁는 게 아니라 그 로또 같은, 진짜 한국 로또 같은 거네. 아, <laughs> 오케이. Thank you.
Japan.
สวัสดีครับ.
Japan.
Yeah, no, Korea, South Korea.
โอ Korea. โอ เค South Korea.
Yeah, South Korea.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인가? 아, 이게 로또가 이렇게 있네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만 알았으면 샀을 텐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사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네, 저는 지금 나왔습니다. 씻고 제 하고 나오니까 바로 어둡네요. 아, 근데 오늘 뭔가가 힘든데요, 너무? 뭔가 움직이기도 힘들고 다 힘들어서 뭔가 하기가 힘드네요. 거의 돌아다니기가. 여기 왔는데, 어, 그냥 제 약간 제 정서에는 여기가 좀 맞는 것 같아요. 아까 거기는 너무 유흥 쪽이고 여긴 좀 조용하니 약간 이런 분위기 이시 분위기에서 먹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뒤에는 Thank you. 밖에서 먹기에는 살짝 좀 그래가지고 말 걸까봐 혼자 오신 분들이 영어를 못하니까 <laughs> 도망쳐서 안쪽으로. 아, 배도 안 고프고 하니까 일단은 저는 어, chicken wing. 어허, 다 보드카 이런 거밖에 없는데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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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r. 시원하게 맥주 한 잔 할게요. Chicken wing is one and orange juice.
Yeah. Yeah.
어, where is best menu?
I like Singha.
바, 어?
Singha.
싱카? 아, 싱카. 어, this one. Large size.
You want it back with I or not I?
아, no, it's okay.
Okay.
No ice.
โอเคขอบคุณครับ
Yeah. 네, 저는 또 그 호텔 위에 있는 rooftop에서 먹을 거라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조금만 먹고 음, 그렇게 하려고요.